안녕하세요. 하루경제 이슈 확인 브리핑을 통해 다음날 붉은 계좌를 만드는 시뻘건 주식입니다. 관심 종목과 이슈 설명만 진행하기 때문에 모의 투자로 진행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힘차게, 이런 날일수록 더 힘차게 해야죠. 힘차게 이슈 설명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자, 뉴욕 증시가 미국 부양책에도 금리 상승 부담에 혼조세 마감했다. 하락 마감한 모습이고요. 네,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는 미국 부양책에 따른 경제 회복 가속 기대와 국채금리 상승 부담이 맞서며 혼조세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시장은 미국 부양책 영향과 국채금리 동향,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관련 소식 등을 주시했다고 합니다. 고평가 기술주에서 경기 순환주로 자금이 이동하는 현상은 한층 뚜렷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가 백신 접종을 완료한 사람의 경우 저위험군에 속하는 건강한 가족들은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만나도 된다는 권고안을 내놓은 점도 경기순환 종목의 호재로 작용했다고 합니다. 백신 접종 확대로 경제가 정상화될 것이란 자신감을 강화했는데요. 미국에서는 코로나19 관련 규제 조치를 완화하는 주들도 늘어나는 중이라고 합니다. 자, 디즈니에서는 테마파크 재개방을 허용한다고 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부양책은 또 미국 국채 금리를 끌어올렸다고 하는데요. 자, 정리를 한번 하자면, 자, 미국 증시가 나스닥 기술주 관련 하락을 한 모습이고요. 경기 부양책은 금리를 상승하는 모습을 다시 야기시켰습니다. 국채금리가 거의 1.59%까지 상승한 모습인데요. 경제 지표 개선과 부양책 기대로 상승세를 좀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양책이 나오고 국채를 발행해서 국채 금리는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국채금리가 상승하면은 어떻게 되냐? 주식시장은 좀 이제 수급이 빠져들어가면서 증시가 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관련해가지고 이제 수급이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이제 주식 관련된 쪽은 많이 무너지지 않냐. 거기다가 이제 인플레이션이 계속 나오는 우려감이 나옴에 따라 이제 재닛 옐런 바이든 경기 부양책, 물가 상승 우려 없다. 경기 부양책이 과도하지 않다. 물가 크게 상승 안 할 것. 물가 상승 우려 커지자 미국 국채금리 1.6%까지 올라. 자, 바이든 행정부 보육과 일자리 정책 개선할 것. 이렇게 얘기가 나온다고 합니다. 오늘 재무장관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강력하게 주도한 경기 부양안 때문에 물가 상승 우려가 커지자 시장 달래기에 나섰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까지 말을 했지만 오늘 증시가 떨어졌죠. 믿는 사람이 없다는 뜻입니다. 뭐 발언한 내용으로는 부양책 통과로 경제 정상화 속도 빨라질 것이다. 부양책은 인플레이션, 금리 상승 유발하지 않고 하더라도 인플레이션 대처 수단이 있다고 라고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증시는 떨어졌고 믿는 사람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거를 통해서 또 보셔야 될 게 주식시장의 수급은 빠져나가고 거의 이제 금리가 올랐기 때문에 안정자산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쪽으로 많이 갔고요. 그래도 투자를 해야겠다 하는 사람들은 이제 비트코인 쪽으로 이제 많이 가기도 했습니다. 이쪽 보시면 비트코인이 이번에 이렇게까지 올랐습니다. 아, 진짜 많이 올랐죠. 비트코인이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이게 투자할 곳은 이제 비트코인이다 라고 생각해서 저쪽으로 많이 가는 것 같은데 주식시장에 점차 수급이 빠져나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또 이제 보셔야 될 거는 백신이 돌려준 미국의 봄 영화관에 크루즈에 줄 섰다라는 기사도 나왔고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금융, 여행, 항공, 크루즈 관련 레저 관련주의 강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확진자 수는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고요. 이는 백신의 보급률이 엄청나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확진자 수는 많이 감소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경기 부양책으로 경기 정상화 기대감도 있고 백신 공급 속도가 빠른 속도로 공급되기 때문에 경기가 살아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지만 언제나 걸림돌은 금리 인상인 거죠. 자, 아까 제가 잠깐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디즈니가 4월 1일 날에 개장을 한다고 합니다. 이만큼 지금 코로나 관련된 이제 정책들이 점차 이제 줄어들고 경기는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뉴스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문 닫은 미국 디즈니랜드 4월 재개장. 코로나19로 1년째 문 닫았던 미국 디즈니랜드가 오는 4월부터 영업을 재개한다. 주요 외신에 따르면 미국 캘리포니아주 보건당국은 코로나19 확진 사례 감소와 백신 접종 자수가 증가함에 따라 내달 1일부터 디즈니랜드를 비롯한 각종 테마파크, 경기장의 개장을 제한적으로 허가한다고 밝혔다. 자, 이 소식에 디즈니가 오늘 6.27%죠. 상승, 사상 최고치가 상승했다고 합니다. 자, 이거로 디즈니 관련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디즈니 플러스 소식이긴 하지만 우리나라의 이제 손오공이 디즈니 플러스 관련주로 묶여 있죠. 우리나라 진출 소식의 상승세를 보여줬다고 합니다. 지금 손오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기 과열 종목으로 이렇게 잡혀져 있는데요. 디즈니의 요즘 상승세를 보아하면은 한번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우리나라 증시, 자, 어제에 이어 3000선이 계속해서 붕괴되고 있는데요. 오늘 같은 날은 더더욱 좀 안타까웠던 소식이 전저점, 거래소 전저점 2947 이탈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예, 보시면 이탈을 했다가 밑꼬리 달고 다시 올라오긴 했는데요. 쭉 빠졌다가 이렇게 좀 올라온 모습이죠. 자, 그만큼 오늘 수급이 좀 많이 빠져나갔어요. 자, 당분간은 정말 관망해야 되는 장입니다. 이러다가 계속해서 떨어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섣불리 다가가면 안 되는 거죠. 자, 시뻘건 주식이 되려다가 시퍼렇게 멍든 주식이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관망하는 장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현금 비중을 높이고 오히려 가만히 있는 게 돈을 지키고 돈을 버는 걸 수도 있습니다. 섣불리 다가갔다가 진짜로 계속해서 내 돈이 빠져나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관망하는 자세를 이번 기회에 한번 늘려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철강주가 강세라고 해요. 철광석 가격이 지난주 178달러 기록했고 사상 최고가를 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철강업계가 그래서 이제 업황 회복에 신입 공채 규모를 확대한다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포스코 올해 상반기에 AI 면접 시범 실시, 동국제강, 세아제강 올해 채용 규모 소폭 확대하기로, 이런 기사가 나올 정도로 지금 철강주가 강세가 나오고 있으니까 한번 철강주 쪽도 지켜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은행업종 지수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금리 상승으로 인해 은행, 보험 쪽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지수가 상승되고 있고요. 당분간 상승 분위기를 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한번 제가 그래도 눈여겨볼 수 있는 관심 섹터 같은 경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코스피는 2일 연속 하락세, 거래소 전저점 이탈, 까딱하다가 시뻘건 주식이 아닌 시퍼런 주식이 될 수 있다. 자, 하락장에도 역시 증시 관련 없이 상승할 수 있는 관련주들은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정치 테마주밖에 없죠. 윤석열 관련주가 오늘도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원익큐브, 아이크래프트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원익큐브 같은 경우에는 오늘 쭉 올라와 줘가지고 일봉으로 보면은 오늘 상한가까지 이렇게 찍어준 모습입니다. 주봉으로 봐도 이렇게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왔었고요.
그리고 아이크래프트. 자, 주봉 아주 깔끔하게 지금 수급도 빠져나가지 않고 쭉 올라줬죠. 일봉으로 보셔도 오늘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쭉 올라가줬습니다. 자, 원익큐브는 김영대 감사를 선임했다고 하는데요. 윤석열 전 총장과 가까운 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크래프트 사외이사 이분께서 윤석열 전 총장과 서울대 법대 동창이자 사법연수원 동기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보셔야 될 게 그나마 좀 볼 수 있는 섹터들, 은행 관련주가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당분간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은행 관련주들은 쭉쭉쭉 올라갈 수 있는 상승 흐름을 탈 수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좀 관심 종목으로 둔 게 KB금융, 하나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 이런 정도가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어휴, KB금융지주도 쭉쭉쭉 올라가지고 있죠. 지금 미국 국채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무거운 은행주들이 상승할 정도면은 지금 확실히 지금 금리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이죠. 하나금융지주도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줬고요. 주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이쁘게 지금 올라가고 있죠. 자, 우리금융지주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또 갭상승으로 시작했죠. 은행 관련주들도 한번 당분간은 상승 흐름이 있기 때문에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으시고요. 자, 오늘 비트코인 관련주도 한번 보셔야 돼요. 특히 비트코인 관련주들은 이 정도로 있는데 오늘 비덴트가 상한가 근처까지 갔었었죠. 이 기사를 한번 보시면은 비덴트 주가 빗썸 지분 취득 기대감에 급등. 자, 빗썸 코리아 지주사이자 최대 주주인 빗썸 홀딩스의 지분도 34.24% 가지고 있다. 이날 JP모건과 CME 그룹 계열이 빗썸 지분 취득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에 오늘 주가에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비덴트 이렇게 쭉 오늘 한번 올라와준 모습이고요. 거래량이 오늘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셨습니다. 당분간 이제 투자할 곳이 비트코인 이런 가상화폐, 암호화폐 쪽에 가지 않을까 싶어서 이쪽 코인 관련주들은 한번 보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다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쿠팡 관련주, 코인 관련주 이렇게 엄청 큰 이슈들과 묶여있기 때문에 수급이 절대 빠져나가지가 않아요. 뭐 가격은 좀 뭐 이렇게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수급이 나간 게 보이지가 않아요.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번 다날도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오늘같이 계속 이게 하락하는 장에서는 관망하시되 이슈가 아직, 재료가 아직 죽지 않은, 거래량이 빠져나가지 않는 종목들, 섹터들은 계속해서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